자, 시청자님들, 여기는 아는 친구 집입니다. 이거 친구 집인데, 예, 제가 이 복숭아가 이게 토종 복숭아 같은데 너무 맛있다 그랬더니, 예, 본인이 이게 뭐 어디 좀 필요해서 놔뒀는 모양인데 또 친구를 위해서 또 몇 개 또 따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조그마한 게 맛있네. 이거 좀 따가지고 가서 우리 여자친구 주려고 제가 부탁을 좀 드렸어요. 아, 복숭아가 쪼매한 게, 어? 희한하게 달달한 게 아주, 우리 여친은 이 나의 이 마음을, 응? 알란지 모를란지. 하긴 뭐 모르면 모르고 그런 거지 뭐. 그거 뭐 남자가 무슨 뭐, 여자, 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야, 복숭아가 쪼매한데 되게 달아요, 아주. 제가 먹어봤거든요. 근데 복숭아 요리, 아이고, 말랑말랑한 게요. 이야, 여러분, 요 말랑말랑해요. 아, 우리 여친 노놨네. 야, 친구가 따준 게 저거 좀 따주라, 요거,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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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우리 여친 오늘 대박이네.
이렇게.
됐다. 그만하면 돼. 야, 아, 진짜 다네. 달아. 응?
색깔이 나왔잖아, 지금. 먹을 때지.
그러니까. 달짝지근한 게. 여기선 또 조금 전에 사과도 따줬어요, 사과. 야, 요게 아오리라 그랬는가?
아오리.
아오리. 여러분, 제가 지금 두 개인가 따먹었는데, 아, 참. 어이차! 지금 사과가, 사실은 뜨문뜨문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거를 또 몇 개 따준답니다, 여러분. 아유, 참, 나원. 아우, 달다. 아, 물이 막. 자, 일단 여러분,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자꾸 인데 댕기면 먹어야 돼요. 얼마나 단지 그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지금. 아, 세상에 저 뭐라 그래야 되나, 저 무슨 메추리알 만한 게 달기는 아주 저 설탕입니다, 설탕. 아, 아,
자,
응?
이 사과나무
완전 선수네, 선수야. 예초기도 안 되는데. 진짜 얼마나 능숙한지 완전히 장난감 다루고 타네. 이야, 참. 자, 제가 괜찮다 그랬는데 굳이 친구 여친한테 <laughs> 와이프, 사과, 산사과 이 맛을 좀 보여주려 그러는지 마다 했는데.
이거 사과 식초 만들고 나머지는 새들 주려고 한 건데 지금 또 필요한 사람이 있으니까 얻어가서 따는 겁니다.
아, 우리 여친이 이런 걸 좋아해. 이게 다나 사과가?
달지?
아,
아오리.
아이고, 역시 나무를 보통 타본 솜씨가 아니네.
다 따는 사람은 소개시켜줘요.
우리 나이에 저 정도 못 올라가거든요, 사실은.
아니, 잘 따는 사람은 소개시켜줘요.
와,
산나무에서 잘 따는 사람.
원숭이네, 일종의. 이야, 우리 나이 되면 이거 따기 사실 나무 타기 어렵거든. 와, 이거 뭐 그림이 이 장난이 아닌데, 이거. 아, 이런, 여러분 유튜브에서 이런 거 봤습니까? 와, 참, 역시 친구를 잘 만나야 돼. 나는 이 친구한테 얻기만 하고 줄 게 없으니 어떡하나, 이거. 아니, 근데 여러분 솔직히 사과가요, 잘생기진 않았어요. 잘생기진 않았는데 이런 사과 이게 맛있답니다, 이게. 아, 근데 뭔 사과가 벌써 이거. 아까 새들이 와 따먹더라, 진짜.
지금
야, 이 비경에 산골에. 자, 저게 저 사실은 여러분 지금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저거. 나는 이상하게 나무에 올라가라면 겁이 많아가지고 지금 사람이 잘 안 보이는데 저쪽에 지금 올라가 있어요, 저게. 아니 근데 뭐 남자가 식초도 담글 줄 알고 별의별 걸 다 할 줄 아네. 복상이, 토종 복상이 나무에 그냥 주렁주렁. 제가 조금 전에 한 몇 개 따먹었는데 이게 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야, 여기도 주렁주렁. 가만히 있어봐, 여기. 예, 위험한데 그만 내려오시게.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 떨어지는 소리가 나. 아, 여기 있다. 바닥에. 주워야 되겠다.
그건 안 돼, 그거.
어?
그거 곰팡이 피운 거야.
아, 아니, 금방 떨어진 거 있어서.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많이 떨어졌네요. 이거 여러분 주우면 안 된답니다, 이거는. 이 떨어진 건 낙과는, 좀 안 좋다네. 와, 아, 대단하네, 아주. 무서워서 어떻게 저렇게 잘 타나. 나무 타기 선수야, 선수. 이거 사실 굉장히 위험한 일인데. 아, 참, 내가 원래. 으이차! 으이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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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저 위에 올라가 계신 분이 그 잣 따는데도 아주 이력이 나신 분입니다, 여러분. 그 잣나무가 얼마나 높고 위험합니까? 아이고, 난 겁이 나서 못 보겠네. 아, 참. 그 일종의 잣 따는 사나이네, 잣 따는 사나이. 후덜덜. 야, 저 밑에 소나무가 또 예술이네. 예술이야. 오호, 저 꼭대기 쪽으로 갔네. 참. 아이고, 대단하네, 한번. 아, 이거 보입니다.
그래요?
아이고. 야, 참.
야.
어? 오, 가만히 있어봐. 한번 떨어져봐. 어, 됐어. 됐어. 아, 어쨌든, 재주가 아주 좋은 사람이네, 아주. 재주가 좋은 사람이야.
와, 대단하네, 대단해. 하, 난 나무 타기 선수라 그래요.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는데, 저는 여러분 나무 타면요 덜덜덜 떨어가지고 안 돼요. 그럼 보통 기술이 아닌데. 아이고, 고생했네 이 사람아. 야, 참 오늘은 참 별 희한한 구경을 다 하네 오늘은. 아, 수고했어.
잠깐만, 이거
참. 이게 아오리야?
아울인데 지금 그냥 약도 안 하고 그냥 자연 상태로, 예, 자연 상태로 먹는 거야.
이 진짜 백이야 이거는. 아이고, 그 저 새들이 파먹었구나.
이렇게.
아이고 참 됐어. 아이고. 자, 저 밑에 소나무가 너무너무 멋있어 보이는데 내가 저걸 안 찍을 수는 없지.